구독해주세요. 초콜릿 주세요. 초콜릿 주세요.
누구한테 달라는 거야?
아, 아빠 돼요?
초콜릿 주세요.
초콜릿 주세요. 야! 초콜릿이다. 까볼까?
자, 까세요.
네. 야, 우와! 초콜릿이.
뭐야? 보여줘, 보여줘. 쭉 뻗어서 보여줘.
쭉.
초콜릿이다.
<laughs> 아, 초콜릿이 이렇게는 초콜릿이 올라가네. <laughs> 이거 봐봐 먹어.
올라가네. 에, 싫어.
<laughs>
나도 진짜 초콜릿 달란 말이야.
안 돼.
안 돼.
응.
맛있겠다.
아, 이거 안 줄 거야.
맛있게 먹자. 나도 초콜릿 주세요.
안 돼요.
맛있어? 나는 언제 줄 거야?
응.
그러면 치사하게 혼자만 먹고 있을라. 아, 삐져서 갈 거야. <laughs> 나 간다. 맛있게 먹어.
응?
그래도 안 줘요. 나 갈 거예요. 갈 거예요. 갈 거예요.
네.
간다.
응.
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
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